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88회 오늘 일요일이고요. 오늘 두 장 구매하려다가 <laughs> 뭐라고 말해야 하나, 그냥 세 장 구매했습니다. 지난주 크게 틀린 게 뭐냐면은 소삼합에서 소수가 많아야 한두 개 나올 줄 알았는데 4개가 나왔더라고요. 이게 가장 크게 틀렸어요. 이게 가장 틀렸고, 이것보다 틀린 게 회귀법인데, 회귀법을 복귀를 해보니까 선택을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지다 보니까 소수를 조금 중점적으로 봤어야 했는데 이걸 조금 무시를 했죠. 많아야 한 2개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4개나 나와가지고, 아, 이거 안 바꿨네. 아마 이거 다음 달 되겠죠. 다음 달 그 6일, 다음 달 6일 추첨하는데 아마 이게 7번도 괜찮을 건데 3, 6, 11, 9월달 달력수는 3, 6, 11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9월달 달력수입니다. 3, 6, 11. 근데 7번도 들어갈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복귀를 하다 보니까 8월달하고 9월달하고 패턴이 비슷해요. 뭐 8월달 패턴은 뭐 3주까지는 완전히 아작이 났지만 뭐 이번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8월달하고 9월달 크게 봤을 때 8월달하고 9월달 달력 날짜 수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똑같습니다. <laughs> 비슷해요. 약간 붙이면 똑같고 비슷합니다. 뭐 3번, 6번, 11번으로 보시면 돼요. 9월달 달력수 6일날 추첨하죠.
자, 15분간이죠. 뭐 꼭 찍어가지고 찍었는데 엉뚱한 숫자 나오고 뭐 안 나오는 것도 있었지만 그렇습니다. 지난주 거 채점 하다 보니까 <laughs> 40번만 우르르 보였죠. 꼭 찍어갖고 맞은 것은 거의 없고, 여기도 맞긴 맞았는데 두 개 맞아가지고 뭐합니까? 그쵸? 겨누고 있던 여기, 크게 봤을 때 여기에서 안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안 나왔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했는데 8월달하고 9월달하고 똑같다. 조금 거짓말 보태가지고 똑같다. 제가 이렇게 말했죠. 이번 달에도 숫자가 어떻게 갈지 대충 아시겠죠? 대충 아실 거라 믿고, 여기서 아실 거라 믿는 것은 단번대를 말하는 겁니다. 단번대를. 그리고 뭐 지금 힘받고 있는 구간들 크게 봤을 때는 세 군데겠죠. 10번에서 12번, 19번에서 21번, 43번에서 45번. 얘네들은 아직 변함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 봐야 돼요. 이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이 세 구간 보고 여기에서 숫자를 선택하는 게 확률상 높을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나올 때 설사 틀리더라도 동시에 터져야 합니다. 동시에 세 곳에서 터져야 돼요. 이게 안 되면 꽝 될 확률이 높죠. 이번 주에 여기에서 나오고, 다음 주에 여기서 나오고, 다다음 주에서 여기서 나오면 의미가 없으니까. 그리고 큰 가지치기 중에 제가 구간을 정확하게 맞추긴 맞췄지만 여기 저 5번 세로줄이죠. 5번 세로줄에서 5번 나왔고, 26번, 그 다음에 40번 나왔죠. 40번이야 제가 이렇게 가지고 갔으니까 고정수로도 가져가고, 제가 12번을 또 가져갔죠. 5번도 쓰긴 썼어요. 경우의 수로 해가지고 쓰긴 썼는데 합치질 않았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20번대 나와가지고 설사 다른 숫자 맞더라도 20번대 때문에 상위 당첨은 못했을 거예요. 4등도 좀 힘들어 보이죠? 26번하고 29번이 와가지고. 자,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뭐 큰 가지치는 이야기 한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화요일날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집 앞 판매소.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 집 앞 판매소에서 두 장 구매하려다가 이것까지 해가지고 세 장입니다. 제가 말했죠. 8월달하고 9월달하고 똑같다. 패턴을 보고 뭐 회귀법을 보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이번 달에도 9월달에도 뒤통수를 칠지 모르겠지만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살까 하다가 살까 말까 하다가 산 거죠. 지난주에 구매했던 거죠. 지난주 40번 나왔죠. 자, 3번, 6번, 40번, 44번입니다. 7장 출발이네요. 7장. 자, 랜덤 숫자는 5번, 뭐 10번, 13번, 24번, 30번, 30번 2개, 32번 2개, 19번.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아, 이 이야기를 조금 이따가 해야 하나. 꿈 이야기를 좀 별거 없는데, 지난주 꿈 이야기인데, 뭐, 제가 말은 했긴 했는데, 멤버십 영상에서 하긴 했거든요. 하긴 했는데. 자, 3번, 6번, 40번, 44번입니다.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비가 오는데, 후덥지근해요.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6번하고 12번이에요. 6번하고 12번이요. 네. 9월달 달력수 말했죠. 3번, 6번, 11번. 11번 같은 경우에는 뭐, 거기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 구간이죠. 10번에서 12번 이 사이에 있으니까. 아, 12번. 여기 12번.
자, 6번, 12번 랜덤 숫자 2번 있고 11번 있고 13번 2개 있고 34번, 그 다음에 24번이 3개 있고요. 20번, 38번, 그 다음에 26번, 29번, 33번, 39번, 40번. 그 다음에 여기 32번, 36번, 42번, 43번, 44번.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랜덤 숫자를 좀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일요일 날이니까 가볍게 보세요. 가볍게. 1188회입니다. 팔자를 고쳐야죠. 1188회. 팔팔하게. <laughs> 이번 주 지나면 팔팔 해질 겁니다. 비도 좀 오고 날씨도 좀 선선해지겠죠. 새벽에 좀 추웠으면 좋겠어요. 새벽이라도. 에어컨 끄고 잠자고 싶으니까. 자, 랜덤 숫자 확인하셨죠? 자, 넘어갈게요. 자, 3번, 7번입니다. 3번, 7번. 여기는, 이거 있어. 3번, 7번. 3번, 7번이죠. 단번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니, 단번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8월달, 9월달 뭐 똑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마저 들어갈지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자, 3번, 7번. 자, 랜덤 숫자 2번, 4번, 5번, 8번, 여기 11번 또 있네. 자, 8번 2개, 10번, 13번, 21번, 42번. 자, 21번 2개, 42번 2개, 3개. 그 다음에 30번, 36번, 43번. 그 다음에 34번. 자, 40번, 45번 2개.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아, 그래도 날씨가 더우니까 더위 조심하시고요.
자, 꿈 이야기 한번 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laughs> 꿈 이야기 들으세요. 제가 수요일 날에 VVIP 영상을 올렸습니다. 원래 3등 당첨 보장은 될 수 있으면 금요일 날에 올리거든요. 올리는데 VVIP라서 금요일 날에 올리겠죠. 그냥 VIP나 그냥 일반 멤버십 영상도 아니고 수요일 날에 왜 올렸냐면은 수요일 날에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뭐 특별한 꿈은 아니고 어떤 여자가, 괜찮은 여자가 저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지폐 다발을 주는 거야. 지폐 다발을. 딱 보니까 막 뭐 깨어서 뭐 생각을 하든 그 꿈 속에서 생각을 하든 한 뭉치야, 한 뭉치. 그래가지고 이게 만약에 100달러짜리처럼 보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뭉치로 보니까 100장일 거 아니야. 그러면 1만 달러죠. 1만 달러는 큰 돈이에요. 1만 달러라서 꿈도 꾸고 괜찮은, 이게 저도 여자를 볼 때 조금 미가 절제된 여자, 화려함의 극치를 뽐내는 여자보다는 절제가 있는 뭐 화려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근데 너무 요란한 것도 아닌 그런 여자가 돈을 주면 저는 그게 괜찮은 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돈까지 줬잖아. 그래가지고 VVIP 영상을 그때 만들고 3등 당첨 보장을 그때 올렸어요. 괜찮은 꿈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근데 1만 달러잖아. 꿈속에서 막 한 1000만 달러, 막 1조 달러 이 정도는 되어야 현실에서는 뭐 2등도 되고 3등, 아니 1등도 되고 3등도 2등도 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 이게 받은 돈이 한 1만 달러니까 좀 적잖아. 큰 돈인데, 원래는 큰 돈인데 적잖아, 꿈속에서는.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5등이라도 될 것 같다. 3등 당첨 보장인데 여기에서 5등이라도 한 두세 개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수요일날 올린 거거든요.
근데 그 토요일 날 <laughs> 그 문자가 오네. 문자가 딱 와요. 뭐 근로장려금 입금했다고 28일 날 입금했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뿔싸 이렇게 했지. 아, 그 꿈이 그 꿈이었구나. 그 여자가 나한테 돈 준 꿈이 수요일 날 근로장려금 그 입금된 꿈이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에 아, 이거 꽝이다, 꽝이다는 생각이 조금 불안한 생각이 들더라고. 그랬더니 정말로 꽝이네. 꿈은 맞았어. 꿈은 맞았고, 나는 이게 로또가 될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왜 문자를 토요일 날에 보내주냐? 입금은 수요일 날에 해주고, <laughs> 지난 수요일 날에 해주고, 문자는 토요일 날에 해주고, 꿈꾼 날이 수요일 날이었거든요. 아무튼 꿈은 맞아. <laughs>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제가 뭐 말할 때도 있지만 말 안 할 때도 있거든요. 부정탈까봐 꿈도 공유합니다. <laughs> 꿈도 공유해요. 아, 이거 내가 VVIP 이거 구매하라고 꼭 했는데 <laughs> 아, 이거 꽝 됐네. 아니, 토요일날에 이 문자를 보고 이 생각이 들더라고. 아, 이거 조금 불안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나 딱 맞아 떨어지니까. 아무튼 제가 돈을 받으면은 뭐가 됐든지 간에 이게 돈이 들어오긴 해요. 그게, 아, 로또로 연결되면 참 좋을 텐데. 자, 확인 다 하셨죠? 확인 다 하셨을 거라 생각되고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지난주는 진짜 5등이라도 최소 5등이라도 진짜 미니로 <laughs> 최소로 잡아가지고 5등이라도 될 줄 알았더니만 꿈이 그 꿈이 아니었네요. 아무튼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자, 일단 여기까지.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TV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